자기가 있어요, 없어요? 순간적으로 딱 막히지 않아요? 응? 왜 막혀? 그거는 대답을 할 수 없는 거니까 지가 알아서 대답을 못하는 거야. 생각하기 이전에 이미 알기 때문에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. 우리는 생각해야 아는 줄 아는데 생각하기 이전에 이미 알아. 이미 알기 때문에 대답을 못하는 반응이 딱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생각으로는 또 어떻게 어 순간 막혔다. 대답 못했다. 스님 있어요? 없어요? 이렇게 생각으로 또 해결하려고 한다니까. 딱 막힌 것에 불안해요. 자신감이 없어요. 그죠? 대답을 자신 있게 딱 해야 자신 있는 건 줄 알잖아요. 우리 세상에서는 그렇잖아요. 적절한 맞는 대답을 딱 해야 자신 있는 거고 맞는 거고 인정받잖아요. 근데 순간적으로 자기 있어요 없어요 하면 딱 멍하면은 조금 약간 무안해하죠. 왜 대답 못했다고. 그런, 그런 세상 교육을 받아서 그래요. 그거는 그렇게 딱 막혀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가 알아서 딱 막혀서 말 못하잖아. 말할 수 없는 거니까 못하잖아. 자기가 있다 없다? 그거 망상이에요.